암호화폐 시장은 세계 최대의 디지털 동전이 삼만 달러를 돌파하면서 잔인한 매도세 이후 수요일에 전반적으로 회복되었다. 비트코인 가격은 지난 스물네 시간 동안 거의 사 퍼센트 오른 삼만 칠백구십팔 달러에 거래됐다. 코인매트릭스 데이터에 따르면 소규모 암호화폐 이더리움과 엑스알피도 각각 칠 퍼센트와 삼 퍼센트씩 반등했다. 암호화 시장은 유월 이십이일 일 이후 처음으로 비트코인이 삼만 달러 아래로 떨어지는 등 화요일에 상당한 매도세를 기록했다. 이 같은 폭락은 뉴저지주 법무장관이 암호화 대출 회사인 블록파이에 정지 및 폐지 서한을 발행해 이자 부담 계좌 제공을 중단하라고 지시했다는 소식에 힘입어 나온 것이다. 수요일에 다시 가격이 높아진 이유는 아직 밝혀지지 않았다. 암호화폐는 종종 심각한 가격 변동을 겪는다. 예를 들어 비트코인은 사월에 거의 육만 오천 달러로 사상 최고치를 경신한 후 그 후 몇 달 동안 가치가 반으로 떨어졌다. 뉴스트리트 어드바이저스의 설립자인 델라노 사포르는 씨엔비씨의 트레이딩 네이션과의 인터뷰에서 비트코인에 대한 더 많은 하락을 본다고 말했다. 그는 비트코인 일만 칠천 달러대였던 년 십이월 이십일로 거슬러 올라가는 이만 이천 달러대까지 더 불리할 것 같다고 말했다. 하지만 거기서부터는 완전히 급반등할 것이라고 말했다. 비트코인의 최고치로 투자한 단기 트레이더들이 지금 고통을 느끼고 있는 반면 사포르는 암호화폐가 장기 투자자들에게 성과를 거두고 있다고 보고 있다. 그는 가격이 정말 최고조에 달했을 때 추측하던 많은 사람들이 그 당시 뛰어들어 정말 빠른 이익을 찾고 있었다고 말했다. 그 당시에는 그들이 틀렸다. 같은 인터뷰에서 페어리드 전략의 설립자인 케이티 스톡튼은 비트코인 투자자들이 조금 더 긴 시간 동안 압박감을 느낄 수도 있다고 말했다. 그녀는 삼만 달러 미만의 움직임에 대해 통합 단계의 하단 경계를 나타낸다고 말했다. 그렇게 되면 쉐이크아웃을 위한 준비라고 부르는 때가 오는 것이라고 말했다. 스톡턴에 따르면 이번 조정은 투자 가격이 지지 수준 이하로 떨어지는 거짓 붕괴라고 한다. 그녀는 이 같은 하락에 이어 시장이 비트코인의 약세를 떨쳐버리면 가격이 빠르게 반등할 것이라고 말했다. 이번 주에 비트코인이 다시 튀어나온다면 이는 이번 매도세가 일시적이라는 신호일 것이라고 말했다. 게다가 그녀의 모델은 비트코인이 더 높게 향하고 있다는 것을 보여준다. 그녀는 약 이만 칠천 달러의 이 차 지지 수준을 지적했는데 이것은 그것의 장기적인 상승세를 정의하는 데 중요할 것이다. 스톡턴은 이 통합 단계가 바닥을 치고 있다는 증거를 위해 모멘텀의 턴을 볼 필요가 있다고 덧붙였다. 그녀는 비트코인이 현재 수준에서 약 삼만 사천오백 달러인 오십 일 이동 평균을 넘어갈 때 이런 일이 일어날 것이라고 예측한다. 그것은 비트코인에게 설득력 있는 전환점이 될 것이라고 덧붙였다.
암호화폐 거래소 루노의 비제이 아야르 아시아태평양 지역 대표는 수요일의 가격 움직임은 자산이 장기 하락에서 잠시 회복한 후 계속 하락세를 보이고 있는 데드캣 바운스일 가능성이 높다고 말했다. 비트코인이 삼만 이천 달러를 넘지 않는 한 아야르는 상위 암호화폐가 이만 사천 달러까지 떨어질 가능성이 있는 등 더 많은 단점을 예상하고 있다. 아야르는 씨엔비씨와의 인터뷰에서 어젯밤에도 광범위한 시장 랠리를 보았고 나는 암호화폐가 단지 그것을 무시하고 있다고 생각한다고 말했다. 일반적으로 현재 위험 자산을 짓누르는 많은 거시적 요소들이 있다. 인플레이션 우려, 코비드 그리고 암호화폐로 우리는 훨씬 더 많은 규제 감독과 같은 더 구체적인 우려를 가지고 있다고 말했다. 세계 규제 당국의 업계 탄압이 거세지고 있는 가운데 암호화폐는 하향세를 보이고 있다. 중국에서 당국은 거래를 검증하고 새로운 동전을 생산하는 과정인 암호 채굴을 근절하려고 노력해왔다. 한편 세계 최대 암호교류국인 바이낸스는 영국, 이탈리아 등지의 규제 당국의 압력이 거세지고 있다.